인류가 만든 최강의 우주망원경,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이번에 130억 년전 태초의 빛을 포함해서 다섯 가지 관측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작년 크리스마스 때 발사된 이후에 이번 사진 공개까지 겨우 7개월이 걸린 건데요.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은하 하나에는 수천억 개의 별들이 있습니다. 또이 은하들이 서로의 중력으로 수백, 수천 개가 모인다면 은하단이 되죠. 나사는 7월 11일 SMACS 0723 은하단 사진을 가장 먼저 공개했습니다. 이 은하단은 약 46억 광년 떨어진 곳에 있는데요. 지금 이 사진에 보이는 모든 점들, 빛들, 소용들이처럼 생긴 것들, 원반 모양이나 띠모양처럼 생긴 게 전부다 은하들이에요. SMACS 0723 은하단에는 이런 은하들이 수천 개 이상 모여 있다고 하죠. 자, 그리고 이 사진의 가운데를 잘 보시면요. 뭔가 이상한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잘 보시면은 은하구 빛들이 이렇게 원 모양으로 굴절돼 있죠. 자, 이거는 사진이 잘못 찍힌 게 아니라 이렇게 굴절돼서 찍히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이 은하단의 크기는 600만에서 3천만 광년이나 될 정도로 아주 거대해요. 그리고 이렇게 크기가 큰 만큼 질량도 엄청 거대한데요. 대략 태양 질량의 100조에서 1000조 가량 된다고 하죠. 이 은하단의 강력한 중력은 상대성 이론에 따라서 빛을 휘어지게 만들고 마치 렌즈처럼 보이게 하는데요. 자, 이 현상을 중력렌즈 효과라고 합니다. 이 사진이 왜곡돼서 보이는 이유가 바로 은하들이 모여서 아주 강력한 중력을 만들어냈고 이 중력이 빛을 휘게 만들어서 그런 겁니다. 영화 인터스텔라에 나왔던 블랙홀, 가르강티아 역시도 빛을 휘어지게 만들었잖아요. 이건 역시도 블랙홀의 아주 강력한 중력이 빛을 휘어지게 만드는 중력렌즈 효과 때문입니다. 자, 이 은하단 사진이 중력렌즈 효과 때문에 왜곡되기는 했지만 뜻하지 않은 장점도 생겨요. 자연이 만들어낸 중력 렌즈가 마치 돋보기처럼 작용해서 훨씬 더 멀리 있는 은하와 천체들을 확대해서 볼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개꿀이죠? 자, 그래서 제임스웹 우주망원경은 이 중력 렌즈 효과를 노리고 훨씬 더 멀리 있는 별들 그리고 은하들을 관측하기 위해서 일부러 SMACS-0723 은하단을 관측 목표로 삼았다고 해요. 자, 이렇게 자연이 만들어낸 돋보기 인류 최고의 우주망원경 성능이 합쳐져서 130억 년전 초기 우주의 빛도 관측해내는데 성공했어요 우주의 탄생이 대략 138억 년 전이라고 하니까 우주가 탄생한 직후 8억 년대의 빛을 포착한 거예요 진짜 대박이죠? 더 놀라운 사실은 제임스 웹이 이 사진을 겨우 12시간 반 만에 찍었다는 거예요 반면에 허블 우주망원경이 이 사진을 찍으려면 열흘이나 걸리거든요 열흘 동안 지구를 400바퀴 돌면서 한 스팟을 800번 넘게 촬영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겨우겨우 허블 대필드를 얻을 수 있죠. 자, 그리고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의 심우주 촬영 결과물은 촬영 시간이 짧아도 허블보다 훨씬 좋아요. 사실 지금까지 촬영된 그 어떤 심우주 사진보다 제임스 웹의 것이 훨씬 깊고 선명하다고 하죠. 자, 이렇게 허블의 심우주 사진하고 비교해 보면은 딱 차이가 보이죠? 자, 그리고 허블 우주 망원경은 파장이 짧은 가시광선, 근적외선을 주로 관측하는데요. 반면에 제임스 웹은 파장이 긴 적외선 관측에 특화되어 있어요. 이 적외선으로 우주를 관측한다면 우주 먼지의 방해도 받지 않고요. 또 아주 멀리 떨어진 별들과 은하들은 적외선으로 봐야 잘 보입니다. 허블처럼 가시광선, 근적외선 영역으로는 관측이 어렵다는 거죠. 아, 물론 자외선이나 근적외선 역시도 마찬가지로 관측이 가능하고요. 자, 그래서 제임스 웹은 우주 먼지 뒤에 숨겨진 대상도 전부 뚜렷하게 관측할 수 있다고 하죠. 쉽게 말하자면, 제임스웹은 엄청 멀리 있는 아주 오래전의 별이나 심우주관 측에 특화된 설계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또, 제임스웹의 반사경은 6.5m나 되어, 반면에 허블의 반사경은 2.4m죠. 덕분에 제임스웹의 반사경은 허블보다 2배 이상 크고요, 직광력은 7배가 넘습니다. 자, 그래서 제임스웹 우주망원경의 관측 능력은 허블 우주망원경의 100배 이상으로 평가되고 있어요. 제임스 웹이 이런 심우주 사진을 단 12시간 반만에 얻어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나사가 공개한 사진은 지구로부터 대략 2,500 광년 떨어진 돗자리에 있는 남쪽 거리 성운입니다. 진짜 아름답죠? 그런데 이 성운은 사실 태양 질량 정도 되는 별이 진화 과정에서 죽어가는 모습입니다. 별도 우리 사람처럼 탄생과 죽음이 있거든요. 우주 먼지가 모여서 원시성이 되고... 원시성은 우리 태양과 같은 항성이 되고, 항성은 적색거성이 되고, 적색거성은 외피를 날려 보내면서 중심에 남은 것들은 백색왜성이 되죠. 이 남쪽꼬리 성운은 적색거성이 수소나 헬륨 같은 외피의 가벼운 물질들을 수만 년에 걸쳐서 날려 보내는 모습입니다. 이때 별은 질량의 대부분을 잃게 되고. 우주 공간으로 날아가는 외피층이 바로 이 사진에 보이는 남쪽 꼬리성운 행성상 성운인 거죠. 자, 이 별의 진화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다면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눌러서 한번 보세요. 제임스의 우주 망원경은 이렇게 죽어가는 별이 내뿜는 가스와 우주 먼지를 전례 없이 디테일하게 포착해낸 겁니다. 자, 이렇게 제임스 웹이 별의 생애 중에 거의 마지막을 포착해냈으니까 항성상 성운을 구성하는 가스와 먼지 구름은 어떤 물질들이 분포하는지. 이렇게 날아가버린 물질들은 또이 우주에 어떻게 퍼지는지 등등 자세한 연구가 가능해지겠죠. 앞으로 별의 진화에 관해서 더 깊은 연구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별이 죽어가는 모습도 봤으니까 이번에는 별들의 탄생도 한번 봅시다. 나사는 8,500광년 떨어진 용골자리 성운을 공개했습니다. 진짜 장관이죠. 이거는 진짜로 어디 영화에서나 나오는 환상의 나라 같아요. CG가 아니라 현실이라는 게더 놀라워요. 이 용골자리의 성운의 크기는 무려 460광년, 질량은 태양질량의 약 90만 배, 겉보기 등급은 1등급이라서 맨눈으로도 잘 보인다고 요 밤하늘에서 가장 크고 밝은 성운 중 하나라서 인기도 많다고 하죠. 하지만 남반구에서만 볼수 있다고 해요. 용골자리 성운의 별명은 바로 별들의 요람입니다. 이 사진을 보면 가장 먼저 구름 같은 것들이 눈에 들어오죠. 이 구름은 죽어가는 별들의 가스와 먼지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구름 속에서 바로 어린 별들이 탄생합니다. 구름 속을 잘 보시면 별들이 보이죠. 이것들이 이제 갓 태어난 어린 별들인 거예요. 이곳에서는 태양보다 몇 배나 더큰 대형 별들도 태어난다고 하죠. 이 용골자리 성운에서는 어린 별들이 모인 성단도 있는데요. 산개성단 트럼플러 1사가 가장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우주신생아실인 거죠. 용골자리 성운의 별명이 어째서 별들의 요람인지 잘 알겠죠? 자, 그런데 생각보다 이곳의 환경은 혹독하다고 합니다. 새로 태어난 어린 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뜨겁게 이온화된 가스, 성운에서 흘러나오는 뜨거운 먼지가 가득하고 어린 별들이 내뿜는 강렬한 자외선에다가 항성풍까지 더해져서 그 환경이 아주 혹독하다고 하죠. 또 너무 뜨겁고 에너지가 강렬한 지역에서는 새로운 별들이 탄생할 확률도 높으면서 그 반대로 별들의 탄생을 교란시키고 방해할 수도 있다고 해요. 그만큼 별의 형성은 아주 섬세한 균형이 필요한데요. 사실 현재 우리 인류가 별의 탄생이 정확히 어떤 과정으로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지까지는 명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자, 그래도 이 용골자리 성운 역시도 허블보다 제임스웹의 이미지가 훨씬 선명하니까 앞으로 우리 학자들이 별의 탄생과 진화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겠죠. 자 앞으로 제임스의 우주 망원경은 왜 특정 지역에서만 별이 많이 태어나는지, 왜 어떤 별은 작게 태어나고 또 어떤 별은 크게 태어나는지 이런 별의 탄생과 진화에 대해서도 심도 높은 탐구와 관측 조사를 이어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공개된 사진 스테판의 오중주도 진짜 신기해요. 이 사진을 보시면은 은하 다섯 개가 아주 가까이 붙어 있는 게 보이죠? 1877년 프랑스 천문학자 에두아르 스테판은 2억 9천만 광년 떨어진 페가수소 자리의 소은하군을 최초로 발견했는데요. 이렇게 다섯 개 은하가 마치 서로 춤추듯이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스테판의 오중주라고 불립니다. 이 은하들은 서로의 중력 때문에 마치 줄다리기 하듯이 그 거리가 들쭉날쭉해지는데요. 어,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실제로 서로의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춤추면서 움직이는 은하는 네 개라고 해요. 엄밀히 따지면은 스테판의 오중주가 아니라 사중주가 맞겠죠. 자 제임스 앱이 스테판의 오중주를 촬영한 이유는요. 아, 물론 첫 번째로 멋진 장관 때문도 있지만은 사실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은하계의 합병이나 상호작용을 알아낼 수 있다는 거죠. 스테판의 오중주는 비교적 다른 은하군들보다 훨씬 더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관측도 쉽고 연구 난이도도 낮아지겠죠. 앞으로 제임스의 무주 망원경은 은하가 어떻게 별을 만드는지 은하간의 합체 은하간의 중력작용 소은하단의 생성시기 등등 은하계의 상호작용 은하에 대한 천문학 현상을 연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또 하나 ngc 7319에 있는 초대 질량 블랙홀도 연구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블랙홀은 무려 태양 질량의 2400배나 된다고 해요. 앞으로 블랙홀 관련 사진이나 연구 결과가 나온다면 또 인터스텔라 리뷰 각이 나오겠죠. 어, 이렇게 되면 아마 27번째 인터스텔라 리뷰인가? 자, 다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자료는 외계 행성에서 물을 발견했다는 데이터입니다. 제임스웹에는 근적외선 분광기, 니르스펙이 탑재돼 있는데요. 이걸로 행성의 빛의 파장을 분석해서 행성의 구성 물질, 행성에 대한 화학적, 물리적 정보까지도 얻을 수 있다고 해요. 특히 제임스웹 우주 망원경은 48개 은하를 동시 관측한 다음 전체적인 세부 정보를 한꺼번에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제임스 웹은 지구에서 1150광년 떨어진 외계 행성 WASP-96b의 스펙트럼 분석 결과를 공유했습니다. 자, 그 결과 이 행성의 대기에서 물을 발견했는데요. 이 물은 수증기 형태라고 합니다. 자, 물이라는 건 모든 생명의 근원이잖아요. 이 물이 발견됐다는 거는 외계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 어, 문제는 사실 이 행성에서 외계 생명체가 있을 가능성은 아주 아주 낮다는 겁니다. 왜냐? 어, 사실 와스프 9 6 b 는 우리 목성 같은 가스형 행성이거든요. 땅이 없다는 거죠. 또이 행성은 모성에 너무 가까이 있다고 해요. 수성하고 태양 사이 거리의 9분의 1이나 된다고 하죠. 그래서 이 행성의 온도는 섭씨 538도나 되어 완전 초고온 사우나라서 생명체 존재 가능성은 아주 적겠죠. 자, 그래도 제임스의 백시 목표 중 하나는 외계 행성, 외계 생명체 탐사입니다. 앞으로 제임스 웹이 여러 가지 행성들을 뒤져볼 텐데, 어, 부디 빨리 좋은 소식 전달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공개한 다섯 가지 관측 결과였습니다. 원래 제임스 웹이 10년 정도 미션을 수행할 예정이었는데, 지금 연료 상황이 생각보다 되게 좋아가지고, 예상보다 훨씬 더 길게 우주에 머물 거라고 합니다. 어, 사실 이 망원경 하나만 해도 진보되고 새로운 걸 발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과학 분야가 많아요. 외계 생명체 탐사, 행성 탐사, 빅뱅 이후 초기 우주, 은하의 생성, 별의 탄생과 죽음 등등등등 진짜 많겠죠. 자 앞으로도 제임스웹 우주 망원경이 이제 관측 결과를 계속 공개할 텐데 어, 새로운 자료가 또 나오는 대로 저도 영상으로 잘 정리해서 영화 제임스웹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리뷰형이었습니다.